자, 역사 덕후, 정치 덕후들 귀를 쫑긋 세우게 하는 대한민국 정치사, 선거사. 오늘의 주제, 대한민국의 흑역사를 말할 시간이 왔습니다. 바로 1972년이죠.
네, 그러니까 유신체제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1970년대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보시죠.
네. 자, 유신체제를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1971년 4월 제7대 대통령 선거가 막 끝난 시점부터 한번 저희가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대통령 후보는 신민당 김대중 후보, 민주공화당은 박정희 후보. 득표율은 김대중 후보가 45.25%, 박정희 후보가 53.19%, 박빙이었거든요. 박정희 후보의 승리로 대통령 세 번째 임기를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빙이었잖아요.
네.
박정희 대통령은 승리를 거두긴 했으나 불안했겠죠.
그렇죠. 이 선거가요, 앞서 말씀하신 게 박정희 대통령이 세 번째 당선된 거지 않습니까?
네.
개헌을 통해서 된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가 4.19 이후에 또 5.16 이후에 63년도에 다시 이제 민정이양이 되면서 5대 대선이 될 때는 대통령 두 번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71년 선거를 앞두고 세 번까지는 하게 하자라고 법을 바꿨으니까 그 당시에 여당인 공화당 내에서도 반발이 꽤 있었고 국민들 반발도 당연하게 있었기 때문에 불안했던 것이고, 그 당시에는 젊은 야당 후보, 정치 경험도 부족한 김대중 후보가 상당한 선전을 보이면서 나섰으니까 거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돈도 많이 뿌리고, 그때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게 뭐 1년 정부 예산 한 13% 정도를 선거 자금으로 썼다.
그런데 네. 그렇겠죠. 예산이 13%요.
네.
제7대 대통령이 당선된 박정희는 정권을 정말 유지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더 강력한 뭔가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데 당시에 국제정세의 변화는 장기 집권을 계획할 수 있는 좋은 명분이 되죠.
그렇습니다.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의 입장에서 본다면요, 국제정세 변화 그리고 북한의 안보 위협은 실제로 심각하긴 했습니다. 우리가 한 1968년부터 71년까지 3년 정도를 보면은 1968년 기억하실 텐데 그 김신조 일당의 1.21 사태라고 있지 않습니까? 청와대 코앞까지 무장 공비가 침투해가지고 군인 경찰과 교전을 벌였다.
세검정까지 왔잖아요.
그게 68년 1월 21일이에요.
네.
그리고 68년 10월 11월에는 울진 삼척 무장공비 사태. 이것도 뭐 몇 명 간첩이 넘어온 게 아니라 수백 명이 무장을 하고 울진 삼척으로 침투를 합니다. 이때 집권 세력이 느낀 압박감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느낀 안보 불안감도 엄청났었던 거죠.
그렇겠죠.
그래서 뭐 그때 예비군도 생기고 군복무 기간도 늘어나고 한국이 완전히 반공 병영 국가로 전환되는 시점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68년에 이런 일이 있었죠.
네. 네.
근데 69년, 70년, 71년 가면서 베트남 전쟁이 장기화되고 미국이 여기서 발을 빼겠다. 닉슨 독트린이라는 걸 발표하면서 발을 빼고 미국은 더 이상 아시아의 안보를 보장할 수가 없다. 알아서 해라. 거기다가 미국이 당시에는 우리가 중공이라고 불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중공과 국교 정상화를 한다. 이것은 뭐 우리 입장에서는 엄청난 압박감이었던 거죠.
주한미군 철수까지 이제 거론이 됐던 것인데 실제로 1970년 7월 5일 주한미군 일부를 철수하겠다라고 통보를 하고 실제로 7사단이 철수를 합니다. 이걸 봤을 때 박정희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멘붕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지금 미국이 중공과 손을 잡겠다. 주한미군 7사단이 지금 실제로 철군을 했다. 이런 상황에서 박정희 정권은 불안한 안보를 명분 삼아서 국가 안보와 사회 질서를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면서 장기 집권 빌드업 시작하죠.
그렇죠. 그래서 밀어붙였던 거죠. 1972년 10월 17일 10월 유신이 마침내 모습을 드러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전국의 비상계엄을 선포하고요. 저녁 7시를 기해 국회 해산, 정당 정치활동 금지, 정지된 헌법의 기능을 비상국무회의에 넘기는 특별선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 중단인 거죠, 쉽게 말하면.
그렇죠. 네. 자, 그 이후 10월 27일에는 대통령 종신제를 기초로 하는 헌법 개정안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종신제요. 자, 유신 헌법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을까? 이게 상상 초월이에요.
그렇죠. 대통령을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새로운 기구에 의해서 간접 선출을 하는데 이 선거인단이라는 게 또 별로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구성된다기보다는 여권 지역 유지들 위주로 이렇게 된 거죠.
아이고.
그리고 대통령은 국회를 해산할 수 있지만은 국회는 대통령을 탄핵할 수 없다.
아하.
입법부의 권한을 축소시키고 그리고 법관 임명권도 모두 대통령한테 귀속시킵니다. 삼권 분립이 완전히 무너진 거죠.
암울의 시대였습니다. 1972년 12월 23일 유신헌법에 따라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들이 간접선거에 의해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제8대 대통령 선거가 장충체육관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이른바 체육관 선거의 시작이죠.
네.
대의원 등 515명의 추천으로 단독 입후보한 박정희는 전체 대의원 2,359명 가운데서 2,357표, 무효표가 2표 나왔습니다. 절대적인 찬성으로 이게요, 참 지지율이 99.9%였는데 임기 6년의 대통령, 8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는데 이 당시에 무효표 던진 두 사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심장이 약하신 분들일 수도 있어요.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나는 박정희 대통령 찍어야 되는데 손이 자꾸 이쪽으로 가.
자, 이 영원히 지속될 것만 같았던 유신체제는 1979년 10월 26일 종식이 됩니다. 바로 유신헌법 체계에서 절대 권력을 행사하던 박정희 대통령이 지금의 국정원이죠. 중앙정보부 부장인 김재규에게 암살, 서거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다면 유신체제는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훗날 수많은 역사를 만들죠.
자, 그 유신체제의 유산이 이어진 것은 있죠. 나쁜 유산이 이어진 것이 박정희 대통령에게 총애를 받았던 장교 집단들, 전두환, 노태우, 정호영 이런 사람들이 12.12 또 군사정변에 다시 일으켜가지고 집권을 하면서 똑같은 통일주체 국민대의원회의를 통해가지고 또 똑같이 군복을 벗고 양복으로 갈아입고 대통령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죠.
네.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전두환 대통령이 처음으로 대통령이 됐던 계기가 바로 통일주체 국민회의였어요.
그렇죠.
네.
똑같은 거죠. 박정희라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전철에 그대로 올라타가지고 갔다. 그게 이제 유신의 나쁜 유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실장님, 근데 유신체제가 정치학계에서는 부정적인 평가만 받는 것은 또 아니라고 하는데 무슨 말인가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네.
유신체제에 대한 역설, 유신체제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민주주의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경제가 성장하게 되고 지적 수준이 높아지고 학생들이 늘어나게 되니까 유신체제가 성취를 거두면 거둘수록 유신체제의 목표라는 게 박정희 정권이 내건 것은 경제 발전과 튼튼한 안보지 않습니까?
네.
이게 성취를 거두면 거둘수록 유신체제에 대한 저항군을 만들어내는 셈인 거예요.
정치가 거꾸로 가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이 느낀 거죠.
그렇죠.
네.
성취, 성공, 경제 성장, 학교, 대학교 설립 등이 결국 유신체제 저항군을 만들었고, 또 그 저항군들은 유신체제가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아, 이게 문제가 많구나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악순환이 선순환이 된 케이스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역사를 보면요, 단기적으로는 고통, 고난, 뭐 잘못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 같지만은 길게 보면은 결국 다 바른 방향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한국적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또 유신체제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뜻깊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마칠 때가 됐는데요. 역사 덕후, 정치 덕후 모십시오. 역사 덕후, 대한민국 정치와 선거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치 덕후!